어, 산도 없고.
음, 그러니까 새로 개발된 곳이라 몇 동 몇 호인지는 모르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들어가야지.
아, 냄새난다, 진짜.
일 층 문이 닫힙니다.
김진이도
안녕하세요. 재서야, 나 처음 보지, 목사님.
네? 아니요.
너 언제 봤어?
목사님 우퀴즈도 봤어?
아니, 그때 한 번 만났었어요.
한번 봤지?
어, 그래?
네.
아니, 어떻게 지내니, 재서야?
아, 봤어?
아니,
그래, 재서가 많이 컸, 컸네.
네.
부장 선생님보다 키가 더 컸어요.
어, 진짜 엄청 컸다.
<laughs> 이제 한비랑 같이 교회에 나오기로 했습니다. 아, 좋아. 네. 우퀴즈 재서 만난다 그래서 지금 문제를 좀 준비는 했긴 했는데 문제 한번 풀어볼래?
일 등은 치킨, 치킨인데.
어. 목사님이랑 재서랑 연락한 지 한 몇 달 됐고 또 재서 생일날도 계속 연락 주고 받았는데 목사님에 대해서 문제 낼 거거든?
네.
어. 자, 문제 맞춰봐.
네.
<laughs> 첫 번째 문제야.
네.
어, 목사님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김영욱이요.
하나, 둘, 셋! 정답! <laughs> 어떻게 알았어?
그냥 많이, 많이 봤어요.
오, 우퀴즈를 챙겨봤구나.
네.
재서 얼, 얼굴 못 봐서 이름 모를 줄 알았는데, 어, 이름은 아는구나. 고맙다, 야. <laughs> 아, 원래 문제가 뭐였냐면, 기, 김영웅, 김일욱, 김이욱 이렇게 해가지고 번호 매기려고 그랬거든?
네.
바로 김영욱을 맞춰버리네. <laughs> 이야, 잘하네. 고마워. 내 이름 알아줘서.
저기, 네가 속해 있는 반 이름이 뭐야?
어?
반이요?
반, 어.
재선의 전 중학교 일 학년 반 이름.
지금 중학교 일 학년 반.
예수반.
예수반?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오, 정답.
어,
아니, 우퀴즈를 잘 챙겨봤네, 재서가.
그러게. 응.
우리 이런 거 다 나왔던 문제거든.
음.
음, 예수반. 내,
어, 한 문제 더 못하면 치킨인데.
저기 홍은희 선생님 관련된 문제를 낼게. 홍은희 선생님은 중고등부 외에 우리 교회 학교에서 교사로 열심히 하셨어.
네.
어, 십 년 이상 하셨을까? 십 년 이하로 하셨을까? 오엑스로 대답해 주면 돼요. 홍은희 권사님은 교사로 십 년 넘게 하셨다. 십 년 밑으로 하셨다. 음, 첫 번째는 목사님에 대한 관심, 두 번째는 우리 부장님.
네.
자, 오엑스로.
근데 한비는 여기 없어서
정답은? 오. 십 년 넘게 하셨다. 하나, 둘, 셋. 정답!
정답!
<laughs> 와, 제사 너무 잘해요, 여러분.
응.
야, 제사 아주 오늘 만난 보람이 있습니다.
어, 재서 엄마.
아, 제 어머니 모시고 인터뷰 한번.
재서가 세 문제 맞춰서 치킨을 획득하셨습니다.
네.
와!
했습니다.
와,
와!
재서가 우리 중고등부 영상 보나봐요.
음.
네, 봐요.
네, 그래서 우리 학교, 우리 반 아이들,
음.
네.
그 반 이름, 또 제 이름도 알고, 부장님 정보도 다 알아요.
네. 그러니까요. 제가 봐요. 원래 같은 반 초등부 때 했었어요.
네, 그래서 오랫동안 어렸을 때부터 아, 너무 감사하네요.
네.
재서가 잘 커졌네요. <laughs>
재서 하고 싶은 말 없어? 친구들한테. 보고 싶은 태훈이.
하고 싶은
야, 나 치킨 먹었다 이거 한번 해줘.
거 먹었다 한번.
왜?
태, 야, 태훈이는 고무장갑 탔나? 태, 치킨 못 탔어.
야, 치킨!
야,
아니, 못 맞출까봐 하나 맞추면 이거거든요.
응, 약 올려.
그래서 한 문제밖에 못 맞추고 이걸 준비했는데 세 개를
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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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다 맞췄기 때문에 치킨 나갑니다.
치킨, 치킨 먹었다.
태훈이한테, 태훈이한테 약 올려.
배그.
태훈이한테 약 올려. 태훈이 약 올려지 그래.
아, 진짜 못하겠어요. 아. 아.
태훈아, 치킨 먹었어.
내가 할게.
<laughs>
태연아, 치킨 먹었다. 우리 재서. <laughs> 왜?
네.
엄마 대신해 주잖아.
아, 귀여워.
아유. 이렇게 오늘 재선에 다녀왔습니다. 욱퀴즈 찾아가는 신방. 부장님 오늘 어떠셨습니까?
아, 재서 만나서 너무 기분 좋았고요.
네.
우리 목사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오늘 갔다 오는 길에 날씨도 좋고 너무 행복한 그런 시, 시간들이었습니다.
네.
재서 이제 교회에서 만나기로 했으니까 우리 다 같이 만날 날을 기대하면서 오늘은 욱퀴즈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두 건강하세요. 안녕.
쳤죠. 내 소망이 된 십자가, 내 주님이 계신 곳, 내 소망이 있는 곳, 참 자유가 있는 곳, 난 그곳에서 보았죠. 그 아름다운 영광, 모든 어두움 물리쳤죠. 내 소망이 된 십자가, 십자가 그 사랑.
십자가 그 사랑, 나의 모든 죄를 지신 그 사랑, 십자가 그 사랑, 이제 난 말할 수 있네. 주와 함께 내가 죽은 십자가 그곳에 소망 있네.